육백오십구 번이에요. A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으로 인수된다. 인수분해된다. 한마디로 뭐 하라는 거야, 그냥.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죠. 인수분해 해보도록 합시다. 보여야 돼. 보여야 되는데 어디까지 진행해봤냐? 라고. 어디까지 생각을 해봤을까? 인수분해 하기 위해. 지금 뒷꼬랑지 부분이 이렇게 나왔잖아. 그죠? 얘는 다 전개시킨 다음에 재조립하는 게 맞아요. 근데 다 전개시키기에는 항이 지금 세 개랑 세 개 곱해야 되니까 아홉 개나 나올 건데 그거 다 전개시키기도 뭐하고.
네.
근데 이게 띄엄띄엄 보면서도 공통으로 나오는 거, 그 치환이라는 것도 노려봐야 되고 같은 게 반복되고 있거든요, 지금. 보입니까, 그거?
네.
뭐, 뭐.
B 플러스
B 플러스 삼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항을 얘기할 때는요, 반드시 어디까지? 앞에 있는 부호까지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 말인즉슨 B 플러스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B 플러스 여긴 삼이에요. 얘는 B 플러스 삼인 거고.
삼.
얘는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B 마이너스 삼이 되기 때문에 공통인수는 없다 이거죠. 반복되는 건 없다. 근데 있어요. 가만 보시면 어디가 있냐? 건너뛰어서 소리내서 읽어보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A 플러스 B 플러스 삼.
A 플러스 삼.
그렇지. A 플러스 삼. 이게 바로 공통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것을 large A로 치환을 해보면 얘는 large A 마이너스 B가 나올 것이고요. 얘는 large A 플러스 B가 나오고 마이너스 삼 비 제곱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네.
어, 합차되죠?
네.
합차되니까 어떻게 돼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삼 비 제곱 여기 계산되지? 얼마 나와요?
네.
마이너스 사 비 제곱 나오겠지. 맞아요?
네.
어? 또 뭐가 돼?
합쳐.
그렇지. A 플러스 아니지.
사 비.
절대 조심해야지.
제곱.
뭐가 제곱된 거야? 얘는 뭐가 제곱된 거야?
이, 이 비 제곱.
그렇지. 얘는 뭐가 제곱된 거다? 이 b에 대한 전체의 제곱이지. 사 비라고 하는 게 그게 애들 실수 많이 하는 거야.
네.
그런 걸 잘 챙겨. 숫자 나오면 긴장하시라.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이 비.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은 빼주는 거지. 다시 환원해주면 되나요?
네.
환원해주면 어떻게 될까? A 플러스 삼 플러스 이 비지. 얘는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비가 나오겠죠. A의 계수가 어디? 일인 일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 된 게 맞죠. 이해갑니까?
네.
어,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일 차식들이 합이라 그랬으니까 둘이 더하면 얘랑 얘는 어떻게 될까? 사라지겠지. 반수관계니까.
육.
그러면 아니죠. A하고 A도 살아있죠.
이 에이 플러스 육.
그렇지. 이 에이 플러스 육이죠. 포커스는 어딜까? 얘입니다. 얘. 얘가 보이냐 안 보이냐.
이해 갑니까? 그리고 치환하고 전개한 다음에 다시 인수분해. 성찬 여기서 실수했으니까 이거 조심하시고. 늘 사 비 제곱, 이건 뭐가 제곱된 거다? 이 비가 제곱된 거고.
이 비.
팔십일 에이 제곱이다 라고 한다면 얘는 뭐가 된다?
구일.
구 에이 전체 제곱이다. 숫자를 빼먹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해가죠? 됐어요?